아, 안동역 고향이에요? 아니, <laughs> 아니 몬테스 크리스토 백장님이 남양주시에 사신다는 얘기를 제가 언뜻 들었어요. 아이고 덕남님 감사합니다. 으쌰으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은 어, 요번 구월 십사일 날 어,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오 일 동안 어, 제가 어느 품바 품바 팀하고 남양주에 갈 것 같아요. 남양주시에 갈 것 같아가지고. 근데 어, 여러분들도 더 잘 아시겠지만 품바 공연이라는 게 대구 이러면은 쭉 변두리로 가야 되잖아요. 북치고 장구치고 이게 소음이 안 들려야 되니까. 근데 저는 그냥 경기도 남양, 어, 남양주라는 것만 알지 그게 어떻게, 어떻게 또, 또 거기에 또 깊숙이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거리가 안 머시면은 제가 진짜 어, 따스한 차 한 잔 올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또 백장님 거리가 멀, 그렇게 안 멀고 음, 부담 안 가시면은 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시는 것보다는 가깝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꼭 양파가 인사 한번 올리고 싶어서 어, 음악 끄고 말 걸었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어, 양파는 뭐 다른 마음 없어요. 음, 그래도 이렇게 어, 또 응원해 주시고 하니까 어, 그래가지고 거기 보면 어, 다른 품바님들도 많이 가셔가지고 오 일 동안 공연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번에라 하루라도 잠깐이라도 뵙고 인사를 드렸으면은 어, 하는 마음입니다. 나머지 상세 주소는 제가 실방의 커뮤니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남, 덕남님, 천영님, 여기 양파 실방에 오신 어, 분들도요. 어, 혹시나 양파가 누군지 모르면은 어, 아이고 어, 등 한번 두드리시면서 내가 닉네임이 누구라고 꼭 말씀해 주세요. 아시겠죠? 우리 아우 백설 마산 언니 바빠갖고 나가셨죠? 그래도 어, 비껴간 맹세 한 곡 불러드릴 겁니다. 어, 우리 언니가 아이고 진짜 마산 그 땡빛에 와가지고 어, 언니야 너무 고마워요. 그래 또 제가 마산을 갔는 날 고속도로에서 사고 처리가 늦어져 가지고 열두 시에 마이크를 잡아야 되는데 열한 시 오십 분에 도착했는데 우리 언니가 기다렸다가 아 맞다 맞다 우리 만두 언니도 왔었다. 어, 그 오라버님하고 우리 또 미락에서 국수도 사주시고 그런 게 정 아닌가 싶어요. 우리 어, 백설마산 언니 어, 손님 많고 대목 한몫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 알겠죠? 언니 늘 감사합니다. 비켜간 맹세 한 곡 올려드릴게요.
의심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잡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아, 비켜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미련마저 주어야겠지. 마산 언니, 아유 못난이 양파 이쁘다 이쁘다 해주셔서 감사해요. 건강하세요. 의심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잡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아, 비켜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추억마저 주어야겠지. 비켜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눈물 마셔 주어야겠지. 에, 감사합니다.